즐거운 추석 보내고 계신가요? 안녕, 안녕, 안녕. <laughs> 여러분들은 추석에 뭐하고 지내요? 뭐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아요? 뭔가 부수거나 그러진 않았네요. 아니, 망가뜨리진, 아니, 이렇게 망가뜨리진 않았어요. 죄송합니다만. 누가 보면 그 망가뜨리고 막 그랬는 줄 알겠어요. 그, 왜냐면, 그, 어, 그런, 저희 그게 있었어요. 집주인님을 늘 말씀하시는 게, 다른 집에 갔을 땐 조심히 해야 한다. 모든 것에 신중히 다뤄야 한다. 막 만지면 안 되고 조심조심 걸어야 되고 발뒤꿈치 들고 걸어야 되고 라는 거를 늘 귀에 딱지 않듯이 들었었다 보니까, 그래서 <clears throat> 저는 다른 데 가면 진짜 집에서보다 더 조심조심 걷고. <laughs> 여기가 왼쪽이 어디에 부딪힌 거예요? 무릎이 박살이 났어요. 컴퓨터를 가지고 놀기보다는 이제 선배 스피커님이랑 같이 밖에 나가서 노는 거 좋아했어가지고요. 일단 나가! 해가지고 이제 몸, 몸으로 부딪히고 하! 약간 이런 거 좋아했어서요. 저희 고모가 과수원을 하셨었는데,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에 사과, 사과나무가 쫙 깔려있거든요. 밖에 강아지 있고. 그래가지고 이제 사과나무 쫙 깔려져 있으면 거기서 이제 막 그 술래잡기 하고 <laughs> 어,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그 숨바꼭질 같은 것도 하고, 어, 저희가 약간 좀 그 구성원이 많았잖아요? 그래서 나, 나이 또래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어, 그 좀 나이 차이 조금씩 조금씩 있는 언니 오빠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그 다 같이 노는 그냥 방에 모여서 다 같이 그냥 놀았었어요.